엄마와 딸이 함께 읽는 로마서 16장.
내가 켄크레아에 있는 교회의 일꾼 된 우리 자매 페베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가 주 안에서 성도답게 그녀를 영접하고 그녀가 너희에게 어떤 도움을 필요로 하든지 도와주라. 그녀는 여러 사람과 또한 나 자신의 후원자가 되었음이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인 프리스킬라와 아킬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나의 생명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을 내어 놓은 사람들이라. 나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의 모든 교회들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그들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나의 지극히 사랑하는 에파네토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카이아에서 그리스도께 얻은 첫 열매들이니라.
우리를 위하여 수고를 많이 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며 나와 함께 갇힌 안드로니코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 중에서 이름 있는 자들이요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었느니라.
주 안에 있는 나의 사랑하는 암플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울바노와 내가 사랑하는 스타쿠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받은 아펠라에게 문안하라. 아리스토불로의 집안에 속한 자들에게 문안하라.
나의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 있는 날키소의 집안에 속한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하는 트루페나와 트루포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는 사랑하는 퍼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선택된 루포와 그의 모친 곧 내 모친에게 문안하라.
아순크리토, 플레곤, 헤마, 파트로바, 헤메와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필롤로고와 율리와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룸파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교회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권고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리에 역행하여 분열을 일으키고 공박하는 자들을 주의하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그러한 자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배를 섬기는 것이니 정중한 말과 그럴듯한 언변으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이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느니라. 그러므로 나도 너희로 인하여 기쁘도다. 그러나 나는 여전히 너희가 선한 데 현명하고 악한 데 어리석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사탄을 속히 너희의 발 아래서 부수실 것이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루키오와 야손과 소시파트로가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이 편지를 쓴 나 터티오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의 집주인인 가이오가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도시의 재무관인 에라스도와 형제 쿠알토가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모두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제는 이 신비의 계시대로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에 따라 너희를 견고케 하실 능력 있는 그분께 이 신비의 계시는 세상이 시작된 이래로 감추어졌다가
이제 나타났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선지자들의 성경을 통하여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고자 모든 민족에게 알려진 것이니
곧 홀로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광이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